2024년 ESL 3, 4위전의 세 번째 경기입니다. 현재 스코어 1대1이고요. 자, 세 번을 이겨야 3위가 됩니다. 바이언즈님과 슈퍼조선님의 경기입니다. 맵은 경주비빔밥입니다. 자, 9시에 빨간색 바이언즈님 일본이고요. 자, 3시에 슈퍼조선님 조선입니다. 자, 4인 맵이기 때문에 본영을 먼저 갔어요. 방금 전에 직전판에서는 선본영을 갔다가 초반에 당하셨거든요. 자, 요번에도 훈련소를 올립니다. 통상적으로 이제 첫 번째 서치가 12시로 가기 마련이거든요. 예전에 바이언즈님께서 그 예선에서 이 딸기조선님과 경기를 했을 때 첫 번째 창병이 12시로 갔고 12시로 가서 이제 첫 서치에 성공을 해서 게임을 쉽게 가져가셨던 경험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통상적으로 12시에 첫 장병을 보내는 게 편해요. 아니면 이쪽 반대편으로 가던가. 자, 일단은 선훈련소, 다시 선본영 훈련소 갔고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본영을 갑니다. 이번에는 1운 1마 운영 빌드를 갈 것 같아요. 자, 약간 또 2연벙 나오나 기대를 했는데 이번에는 운영 빌드로 갈 것 같습니다. 자, 1운 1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첫 서치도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방금 전처럼 3분 안에 끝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훈련소 완성됐고요. 자, 지금 바로 목장 하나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훈련소 목장, 그리고 훈련소 마료. 국가는 다르지만 약간 비슷한 느낌. 네, 일본은 마지막 서치로 조선을 확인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조선도 약간 마지막에 만날 것 같죠? 네, 이쪽으로 가는 거 보니까. 자, 1운 1마. 자, 일본 같은 경우는 이 1운 1마로도 충분히 이 상대방을 압박할 수 있어요. 조선도 충분히 막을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1운 1마가 운영을, 그러니까 선 본영을 훈련소 그리고 본영 마료를 갖다, 본영을 마료보다 먼저 갔다 하더라도 상대방을 압박을 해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약간 불리하게 가져갈 수도 있어요. 자, 목장을 하나 더 짓습니다. 요거는 이제 초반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슈퍼조선님께서 목장을 하나 더 올린 거죠. 비정규님한테도 약간 초반 비슷하게 당한 감이 없잖아 있거든요. 네, 보통 이제 10분 안쪽으로 게임이 끝났으면 이제 초반 안쪽으로 끝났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목장을 하나 더 올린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 목장을 통해서 역으로 이제 일본을 압박하겠다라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일본은 역시 상대방의 진영을 파악하자마자 바로 달립니다.
근데 갑사가 나와서 큰 소득은 기대하기 어렵겠지만 상대방을 약간 좀 괴롭혀준다는 의미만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제 이 뒤쪽으로 이렇게 몰래 들어와서 농부를 잡아준다던가. 자, 목장을 3개까지 올립니다. 자, 반면에 슈퍼조선님께서는 이게 아직까지는 아리까리 할 거예요. 과연 이게 초반인가? 아닌가? 1운 1마도 워낙 병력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아리까리 할 수 있습니다. 자, 농부 하나 때려주고 있는 거 좋고요. 지금 확인했어요. 그래도 이거는 잡아줍니다. <clears throat> 자, 적진 난입하는 일본. 하지만 이제 갑사가 나와서 요거는 괜찮고요. 일본도 요거를 끝내겠다 요런 느낌보다는 농부를 좀 어떻게 잡아줄까 약간 요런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전투를 해줍니다. 자, 별다른 피해 없이 막아냈고요. 자, 일본은 바로 체제 전환합니다. 야, 일본도 약간 도박인데 지금 조선이 정찰을 못해서 봉화대까지 올렸어요. 요거는 약간 좀 가위바위보 싸움에서 바이언즈님이 크게 먹고 가는 거죠. 지금 일본이 정찰을 못, 일본에 대한 정찰이 없어서 혹시나 모를 <laughs> 떼거지로 들어올 수 있거든요. 타이밍 러쉬로. 그래서 하지만 바이언즈님 같은 경우는 이제 테크를 타기 시작했다. 자, 이 가위바위보 싸움에서 슈퍼조선님께서 빨리 눈치를 채고 정찰을 해서 테크를 탔네? 그러면은 이제 바로 이제 훈련소를 늘리던지 역러쉬를 준비를 할 텐데 아직까지는 조선이 어떤 빌드를 하는지 몰라요, 일본이. 그래서 일본 입장에서도 요거를 최대한 들키지 않아야 합니다. 자, 근데 바로 찔러가네요. 정찰은 못했지만 어쨌든 9시인 건 알기 때문에. 자, 요런 경우에서는 일본은 무녀 하나 정도 뽑아주는 게 좋습니다. 열심히 농부 때렸는데 치료하면 좀 허무하죠. 자, 일본은 세이쇼가 나오고 있는데 조선은 이제 훈련도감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테크 차이가 꽤 나요. 자, 완전히 지금 일본 손에서 놀아나고 있습니다. 이제 조선이 역으로 좀 농부를 잡아주던가 뭔가 여기서 한 건 해야 돼요. 자, 그렇지 않으면 진짜로 놀아나는 게 됩니다. 자, 근데 갑사가 워낙 많아서 자, 슈퍼조선님이 워낙 고인물이다 보니까 그냥 상대방이 더 푸시가 없네? 병력이 생각보다 없네? 정찰을 제대로 하지 않더라도 그 감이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내가 압박을 해야겠다라는 그 타이밍이 딱 느껴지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다행히 거리가 꽤 멀고 세이쇼까지 나오고 해서 잘 막아냈습니다. 자, 워낙 지금 조선 테크가 느리기 때문에 지금 뭔가를 해줘야 돼요. 이 옆쪽으로 와서 농부를 좀 잡아준다던가, 뭐 이렇게 병기창고를 턴다던가, 신사를 턴다던가 해줘야 됩니다. 자, 6강에서 두 분이 만났을 때 이렇게 갑사로 계속되는 갑사 압박을 이 세이쇼로 다 견뎌내셨던 바이언즈님이거든요. 이번에도 비슷한 그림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언덕 쪽을 사수해서 조금 더 유리한 고지를 사수하고 있습니다. 자, 불화살 개발까지 완료된 조선입니다. 반면에 지진술 연구는 아직 조금 더 남았고요. 자, 버텨내야 됩니다. 자, 세이쇼 1.4 당하면 금방 죽어요. 자, 갑사에 끝납니까? 자, 테크를 올렸던 도박이 실패할지. 다행히 지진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소수교전이 계속되면 세이쇼를 잡아내면 다행인데 이 자칫 잘못하면 세이쇼 경험치만 채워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리고 12시 쪽으로 병력을 일부 보내서 멀티를 견제하겠다. 자, 만약에 시간을 계속 줬더라면 이 일본이 이 고테크로 그냥 밀어붙였을 것 같은데 그래도 계속 병력 소모를 해주면서 일본을 압박해주어서 어쨌든 좀 따라붙을 수 있게 됐어요. 자, 승병도 두 개나 올려주면서 약간 영웅 컨트롤 쪽으로 가겠다. 어쨌든 계속 이렇게 소모전을 해준 것은 진짜 좋은 판단입니다. 이 일본이 축적되는 힘이 있거든요. 이게 한 방에 모이면 정말 셉니다. 근데 계속 계속 힘을 빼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전비가 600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판단이었다. 만약에 지금까지 전투가 없고 8분대에 이 세이쇼 고니시 풍백술이나 뭐 이렇게 지진술까지 갖춰졌다면 상대하기가 더 어려웠을 겁니다. 자, 어쨌든 계속 이렇게 난전을 유도해주면서 하는 건 아주 좋아요. 일본이 병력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양측에서 난전 유도를 한다면 일본 병력이 분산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이제 막기가 잘 안 되다 보면 병력이 흩어지고 그러면 이렇게 조선 한방 병력이 깨질 수 있습니다. 자, 일본 입장에서도 멀티 이쪽은 확실하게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내줄 수가 없어요. 자, 다시 정면 압박. 엄청나게 정신없이 3방향에서 오고 있습니다.
자, 지진술 한방. 아직까지는 두 분 다 아이템은 안 온 것 같고요. 자, 10시가 지금 자칫 잘못하면 날아갈 위기에 처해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진 한 방 더. 자, 지진으로 양념치고 이 닌자로 수확하는 게 재밌더라고요. 자, 조선은 어쨌든 3영웅이 다 나왔고, 자, 여기는 지금 빨리 지원 병력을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중앙교전 때문에 못 보고 있어요. 자, 사명대사 사망. 닌자 금방 죽입니다. 자, 이순신까지 죽나요? 아, 첫 경기에서 이순신 때문에 게임이 거의 뒤집히다시피 했는데 요번에는 사명대사 이순신 다 잡아냈습니다. 자, 요것만 빨리 어떻게 해야 됩니다. 자, 본진 자원 다 거덜났고요. 빨리 자원 회복해야 됩니다. 자, 전투는 다 이기고 있는데 뭔가 휘둘리는 느낌이 있어요. 반면에 조선은 지금 양쪽 사이드 멀티 모두 다 챙겨갔고요. 네, 그 자원을 바탕으로 제철소까지 올려줍니다. 다만 이제 정비가 조금 간당간당하다는 거. 자, 곽재우 권율 등용 중. 자, 김덕령 나왔고요. <clears throat> 약간 지금 유리는 한데 여기저기 지금 정신이 없을 것 같아. 자, 농부도 또 잡히나요? 자, 그래도 세이쇼 레벨이 2입니다. 자, 중앙에 망루 짓고 있는 조선. 자, 전통적인 조선의 전략이에요. 전주 비빔밥에서. 일단은 중앙에 망루 박아놓고 소모전한다. 자, 여기 수레 보냈는데 아마 빠져 죽을 확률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수레는 속도가 느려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자원이 없어요. 일본이. 중앙 나가야 되는데 쉽지 않죠, 그것도. 자, 이게 지금 일본 최악의 상황인데 감자라도 캐야죠, 지금. 자, 결국은 이 멀티, 결국은 10시를 지켜내지 못하면서 일본이 정말 상황이 묘해졌습니다. 자, 일본 입장에서도 이게 중앙을 돌파할 여력이 안 되거든요. 그러면 멀티를 해야 되는데 비가 와요. 자, 이미 망루 라인이 세워져서 늦었죠. 사실 병력은 이 정도면 그냥 할만하거든요. 고니시도 있겠다. 아, 고니시 죽었네요. 언제 죽었지? 아, 근데 이 망루가 너무 많아서 그냥 빨리 철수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은 일단 감자 먹고 비 그치기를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자, 아, 나오려면 아까 나왔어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
자, 하필 비가 와가지고, 이 10시를 10시만 지켰더라면, 10시만 닌자 한 세네 기만 더 보내서 10시만 지켰더라면 이 자원이 200원대까지 떨어지는 수모를 겪지 않았을 텐데. 자, 바이언즈님께서는 아마 이 전주비빔밥 같은 맵을 많이 해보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중앙으로 가는 것은 사실 자살행위거든요. 네. 여기가 지금 이거를 돌파하려면, 이 정도 막루라인을 돌파하려면 거의 풀전비 가까이 기갑차를 대동해서 몰아쳐야 되는데, 지금은 일단 병력을 모을 때입니다. 지금 끌려가면 안 돼요. 자, 지금이라도 빨리 자원 먹어야죠. 자, 갑사 내기 견제. 요것도 잡히면 아플 텐데 농부 뽑을 자원도 없어요 지금. 자, 맵에 대한 이해가 슈퍼조선님이 확실히 더 있다 보니까 완전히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나마 이순신 사명대사를 잡은 게 다행이긴 한데, 잡고 여기만 지켰더라면. 자, 그쵸. 뻔하죠. 이쪽 멀티 먹을 거. 바로 견제 옵니다. 자, 무기는 패왕도. 현무갑옷까지. 자, 여기를 또 지키러 가면 이제 정면으로 들어올 겁니다, 아마. 자, 일본인 굶어 죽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공중 타격할 만한 병력이 없고, 자, 레벨 뺐나요? 자, 어쨌든 곽재우 사망. 자, 아이템을 <laughs> 회수하려고 하는데 <laughs> 일단 갑니다. 내리면 바로 죽을 것 같아서. 자, 본진이 텅텅 비었어요. 그냥 가면 됩니다. 그냥 가면 성문 열어줘요. 대장군포까지 나왔습니다. 자, 요거 다시 무빙 쳐야죠. 자, 2,000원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초반에 멀티하는 타이밍이 중요한데, 이 초반에 이본형으로 갔을 때 이 사원이나 이 병기창고를 올릴 때쯤에 같이 멀티를 먹어줘야 됩니다. 아하, 참 이거. 자, 확실히 하겠다. 멀티 안 준다. 자, 레벨 뺏기 실패. 자, 멀티만 못 먹게 하면 조선이 이기는 겁니다. 아까 그 비 온 게 너무 컸다. 비만 안 왔더라도. 자, 레벨 뺏기. <laughs> 자, 레벨 하나 뺏었고요. 자, 얄밉다. 공중 공격을 못하네. 아이 참.
자, 굴욕입니다. 자, 그래도 나무를 조금 판 것 같네요. 자, 세이쇼도 사망. 우기다 특공대가 와 있는데 참마 특공대네요. 참마부도 있는 우기다네요. 자, 그래도 이순신 잡나요? 아, 그래도 이순신과 동기여진. 자, GG가 나왔습니다. 아, 너무 아쉽게도 분명히 유리한 지점이 있었는데 이 멀티를 지키지 못하면서 게임이 다소.